알릴 의무 위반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또 다시 이야기를 좀 꺼내야 될 것 같아서 음, K보험사에서도 똑같은 게 날라왔습니다. 그렇게 날라온 이유는 보험 설계사가 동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똑같은 행태로 똑같이 보험 청약서를 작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보험 청약서를 M사 보험 청약서는 받아가지고 어떻게 작성이 됐는지 확인을 했지만 K사는 이제 요청을 해서 보험 청약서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문제는 이제 이렇게 되니까 그 K사 손해사정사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K사 손해사정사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M사처럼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중으로 이제 그 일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K사 보험 담당자하고도 똑같이 대응을 해서 중간 보고서를 요청하고 청약서도 요청하고 그 다음에 이의 신청도 제기하고 뭐 내용 증명이나 그 다음에 보험 뭐 계약 경위서도 보내고, 실질적으로 M사는 보험 계약 경위서도 보냈고 그 다음에 해지 안내가 부당하니까 철회해달라 이런 내용도 보냈어요. 오늘 이야기할 거는 알릴 의무 위반이 문제가 됐던 그 3개월 이내 알릴 의무 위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청약서에 보면 계약 전 알릴 의무사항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고지 내용이라고 해서 있어요. 1번부터 이제 4번까지 있고, 첫 번째는 당사자가 꼭 사인을 하라고 했는데 이 보험 설계사가 이제 이런 고지를 제대로 안 해줘서 그 계약자가 한번 사인한 걸 그 설계사가 이제 그 쉽게 말하면 대리로 이제 사인을 했어요. 전체. 아마 K사 것도 동일하지 않을까 생각이 합니다. 왜냐하면 보험 계약자가 뭐 시골에 사는 사람이 뭐 카톡이나 이런 걸 할 수 있거나 컴퓨터나 휴대폰을 잘 다룰 수는 거의 없는 거예요. 전자서명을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3개월 이내에 그 진단 받은 사실하고 치료 받아가면서 그 MRI 찍은 거하고 CT 찍은 거에 대한 자료가 제출이 됐고 그게 보험사로 들어갔다. M사 같은 경우에는 받은 걸로 담당자가 얘기를 했으니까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 거고 K사 같은 경우도 들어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진료 내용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3개월 이내에 질병 확정 진단이 있었고 진료를 받은 사실이 있다. 그리고 통원 진료가 있었고 뭐 여기에는 뭐 치료 완치 표시되고 최초 3개월에 진단받고 뭐 진료 중 이것도 또 말이 좀 안 맞아요. 왜냐하면 치료 완치되고 또 진료 중이라고 두 개가 표시가 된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치료 완치가 됐는데 진료 중이다?
체크도 제대로 잘 못했네요. 여기에서는 다른 것도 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옆에 작은 글씨로 또 써 있어요. 추가 검사나 재검사 필요 소견 없음, 이렇게 가로로 아주 작은 글씨로. 이거 보험 설계사가 이야기하지 않으면 보험 계약자가 이걸 알겠어요? 그러니까 고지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보험 계약자가 알 수 있는 상황이냐 이거예요. 그리고 딱 한마디만 하면 됩니다. 보험 설계사가 보험 계약자한테 이거 고지 의무 만약에 이거 안 해가지고 보험 의사 진짜 이 진료를 받으셨죠? 그런데 진료를 받았는데 의사 소견서가 지금 추가가 안 돼가지고 만약에 의사 소견서가 뭐 예를 들어서 치료하라고 그랬는데 이거 소견서 표시가 안 되면요, 이거 계약도 해지되고요, 보험금도 못 받아요. 이렇게 만약에 보험 설계사가 보험 계약자한테 얘기하면 보험 계약자가 어 그래 그러면은 저기 뭐야 해지하면 되고 나 보험금 안 받아도 돼. 괜찮아. 이렇게 할 보험 계약자가 어디가 있겠어요? 다시 말하면 그 보험 설계사는 이런 내용을 고지를 안 했다는 거예요. 왜 안 했을까요? 그 이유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보험사로부터 보험 청약이 제대로 안 이루어질 수도 있다 등등의 이유가 있을 테고. 자, 또 한 가지는 요렇게 작은 글씨, 쉽게 말하면 보험 계약자를, 보험, 그러니까 이제 보험 설계사가 기망을 해서 보험 계약자 한테 이제 고의로 청약서를 이런 식으로 작성하게 한 증거는 이미 확보를 했어요. 녹취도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험 설계사도 이제 자기가 한 잘못이 있기 때문에 보험 계약자 면담을 해서 영상을 찍기로 하고, 그런 과정은 거쳐갈 건데, 보험 이 건에 대해서 알릴 의무 건에 대해서 당사자인 예를 들어서 보험사, 그다음 보험계약자, 보험 설계사, 보험 설계사뿐만 아니라 이상하게도 보험 영업점, 쉽게 말하면 보험 영업 대행사, 그리고 이제 보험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보험사에서 의뢰한 손해사정인, 손해사정인도 별도의 법인 형태로 뭐 손해사정인도 별도의 법인 형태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보험사 쪽에서는 손해사정인, 왜냐하면 보험 계약자가 손해사정을 고용한 게 아니니까. 그 손해사정인은 와서 보험 계약자에게 뭐 개인정보 동의 의무보 기록 등을 받아가서 그 자료를 중간보고서랍시고 보험사에 보내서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냥 해지 안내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지 안내하는 순간에 이제 그 보험 계약자나 보험 계약자 보호자는 아, 잘못됐다, 이거는 이렇게 지금 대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손해사정사의 역할이 얼만큼 중요하냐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손해사정사가 적절하게 면담 조치를 안 하고 전후 사정을 파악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게 의사소견에 대한 부분에 넘어가면은 해지 안내가 뻔히 나올 걸 알면서도 그걸 몰랐다면 손해사정사로서의 뭐 어떤 ABC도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이 같이 묶이는 거예요. 보험사도 그렇고 손해사정인도 그렇고.
또 한 가지는 보험 설계사 영업점도 그렇고 이게 보험사가 예를 들어서 삼성생명이다 그러면 삼성생명 보험 설계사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 책임 있는 보험 설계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뭐, 어서 와. 아, 뭐 좀 자료 좀 만들으라고. 응, 응, 응. 잠깐만. 아니, 아니.